빨리 까볼게요. 어떡해. 헐. 아, 특전! 와. 어, 예쁘다. 근데 왜 하나만 왔지? 너 세트로 시켜놨네? 뭐지? 그 조회를 해봤거든요. 제가 실수로 원래 세트를 살려고 했는데 그 한 개짜리를 시켜버렸더라고요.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검은색 앨범도 살려고 했는데. 아, 블랙 버전을, 어, 블랙 버전 지금 없어요. 나는 이거라도 깔게요. <laughs> 아, 블랙 버전은 그냥, 그냥, 그냥 따로, 뭐, 포카만 따로 살려고 살게요. 이거 뭐야? 블랙 버전 따로 포카만 사야겠어. 응? 내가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하다니. 어, 뭐야, 왜 이래? 예쁘다. 이거 특전 이걸로 왔거든요. 달걀 먹고 있는 것 같거든요. 까볼게요. 제발 하자 없이 와라. 제발. 제발. 아싸! 다행히 하자 없어. 맨날 애플, 아, 저 애플이 아니에요. 그 알라딘 때 자꾸 하자 있게 와가지고 막 약간 의심해버렸어. 이것도 까봐야겠어. 응? 이제 좀 잘 까져? 이게 앞면인가? 맞는 듯. 어, 아닌가. 이게, 아, 이렇게가 앞면이네. 아, 거꾸로 봤다. <laughs> 어, 헐, CD가 이렇게 돼 있어. 어? 그 제니 노래 들으셨나요? 아니, 노래 너무 좋아. 어쩔 건데. 예쁘다. 약간 이렇게. 헐. 헐, 이거 뭐야? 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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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이거 뭐야? 짠. 이거 하트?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이렇게도 예쁘다. 잠깐만, 이거 저기.
또 있나 이런 하트가? 약간 여전사 같다. 킴제니. 너무 예뻐. 아니 진짜 제니는 육각형 아이돌이 아니야. 완전 십각형, 완전 원형이야 원형. 그냥 동그라미야 그냥. 그냥 더 어떻게 할 수 없는 아이돌. 진짜 최고의 아티스트 아닐까? 이거 한번 까볼게요. 여기 안에 포카랑 뭐 있겠지? 어, 뭐야? 와, 포카가 진짜 많아. 어떡해. 미쳤다. 예. 와, 어떡해. 아, 진짜 캠제니 너무 사랑해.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이게 오, 약간 티켓 형식이다. 티켓 형식 이런 거 막 티켓 약간 형식 같이 생겼다. 되게 예쁘다. 약간 이런 거. 약간 비공구수로 많이 봤는데 공구수로 이런 거 처음 봐요. 아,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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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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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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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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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다. 진짜 이런 영화관 있으면 나 그냥 평생 여기서 살래. 응, 너무 예쁘다. 이렇게 끝인가? 맞네. 이거 엽서. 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어떡해. 이거 포스터거든요? 까볼게요. 아, 기대돼. 아, 그때 로제 때 포스터 찢은 거 아직도 생각나. 조심, 조심. 우와, 약간 이런 느낌? 이거는 뭐지? 스티커인가? 이거 뭔가 찢으면 바로 뜯어질 것 같이 생겼냐? 조심. 자, 안. 그냥 잘라. 그냥 찢어? 아, 근데 이거. 어. 살살살살 긁어서. 오, 뜯어진다, 뜯어진다. 오, 뭐야, 이거 증명사진인가? 아니, 근데 이거, 아, 스티커다, 스티커다, 스티커. 어, 다 스티커야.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 스티커 예쁘다. 이것도 예뻐. 약간 하트 이거 한 게 예쁘네. 예쁘다. 어, 이거 약간 그, 약간 뭐지? 폴라로이드 같이 생겼다. 예쁘다. 제니. 뭐라 써? 이거 여기 영어로 뭐 써있네? 이건 뭐야? 약간 다 예쁘다. 대망의 포카를 볼게요. 딱! 어, 어떡해. 너무 예쁘다. 하자가 없어. 애플 좋네. 하자 없이 왔어. 어휴, 애플 하자 없이 왔어. 완전 좋아. 짠! <laughs> 어떡해. 헐, 뭐야? 너무 예쁘잖아. 진짜 이래도 돼? 너무 예쁜데? 심지어 하자까지 없으니까 더 행복해. 아, 예쁘다. 마지막. 아, 짠. 어, 뭐야? 약간 느낌이 다 다르다. 아, 예뻐. 얘도 너무 깔끔해. 어떡해? 앞으로 애플뮤직으로 살까?
오늘의 수확물 슬리브에 껴줄게요. 둘, 셋, 넷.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원래 그 뭐지? 약간 보라 색깔 특전 갖고 싶었는데 뭐야? 갖고 싶었는데 이것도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약간 찜질방 같다. 약간 찜질방에서 계란 먹는 제니. 약간 상상이 안 가. 제니는 뭔가 진짜 약간 고급스러운 것만 먹을 것 같아. 똥도 안 쌀 것 같아. 물어보면 진짜 안 쌀 것 같다고 대답할 것 같아. 다 너무 예쁘다. 요거 너무 예쁘다. 약간 여신 같아. 이 예뻐. 콜북에 껴줄게요. 여기 원래 지수 솔로 그 앨범 정리해놨는데 제니도 그냥 넣어놓을게요. 예쁘다. 예쁜 거 앞에다가 놔두자. 예쁜 게 최고야. 오, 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이, 예뻐. 오늘도 포카 포장을 하겠습니다. 이거 사주신 분이 지금 재구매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하자 없어요. 근데 비비충 할 때마다 하자같이 생긴 게 있는데 실제로 보면 하자가 아니거든요? 근데 비비충 보면 하자같이 생겼어. 아니, 그것도 그냥 보는 거는 안 이상한데 꼭 그 카메라에만 이상하게 담겨요. 색상 슬리브에 넣어주겠습니다. 왜냐면 이건 비싼 포카기 때문에. 얘가 비싼 포카거나 아니면 여러 장 구매해주실 때는 제가 색상 슬리브 넣어드릴게요. 지금 색상 슬리브가 얼마 안 남아서 지금 막 썼더니 아, 다시 사야겠어. 색상 슬리브래. 너무 예쁘다. 짠.
탑로더. 진짜 알리테무 탑로더? 진짜 비강추. 진짜 다이소 제발 탑로더 다시 팔아주세요. 진짜 이거 너무 뻑뻑해가지고 넣기가 진짜 힘든 걸 있죠? 진짜 아무리 급해도 진짜 알리테무 사면 안 될 거야. 다들 계약하셨나? 요? 저는 계약을 했어요. 하하. 아마 지금 이거 영상 올라갈 때면은 한참 뒤일 것 같긴 한데 뭐 괜찮아요. 어차피 영상에선 저 혼자 떠드는데요 뭘. 뭔가 안... 이게 더 예쁜가? 이게 원래 반대쪽이거든요? 이게 앞면인데 원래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예쁘지 않아 이게 더? 아닌가? 에이, 반대로 꼽았다 욕먹을지도 몰라. 앞면으로 그냥 찍어야지. 짠. 어머, 삐뚤어졌어. 괜찮아, 이해해 주실 거야. 하, 지수. 꾸랑 몇 장 주지? 이분이 재구매해 주셔가지고 좀 여러 장 드릴게요. 한 10장 드릴게요. 아, 진짜 사장님이 미쳤다. 진짜 재구매하면 돈 많이 드릴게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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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세요. 젠초가 많네. 어, 몰라. 5장. 5장. 뽀로로 젤리가 은근 더 없어졌어. 약간 신장만 드려야지. 프리쿠라 많이 줬으니까. <laughs> 아니야. 그래도 양심까지 거겨야지. 이렇게 10장 하면 비슷하지 않을까? 덤은 내 마음이지. 내 마음대로 주겠어. 이거 온더그라운드 로제가 되게 지금 재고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덤으로 줄 게 되게 많아요. 좀 더 드지. 이것 좀 재고 좀 처리해야겠다. 괜찮아, 좋아하실 거야.
20장 드려버릴까 그냥. 히히. 한 장 더 드리면 20장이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증명사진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와, 언더그라운드 많으니까 뭔가 무서워. 그치만 예쁘다. 이때 헤메코 완전 예뻤어. 아주 나의 취향이었음. 종이 호일에 넣어드릴게요. 다들 학교생활 괜찮나요? 저는 첫날이라 그런가 너무 어색해요. 짠. 끝. 끝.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늘은 포카를 5장 포장해야 돼요. 약간 요즘 포카가 잘 안 팔려서 싸게 내놨더니 약간 대량 구매해주시는 분이 많아졌어요. 로제 포카 이제 엘포 이거 하나만 남았, 다 팔렸어요, 로제. 요 리사 폴라 이거 잘 안 팔려가지고 진짜 저렴하게 내놨더니 구매해주시네요. 아주 좋아요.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인덱스를 붙여줄게요. 보라 색깔에 이거 붙여. 짠! 탑로드가 많아졌죠? 왜냐하면 급하게 테무에서 또 샀어요. 아니, 저희 다이소는 안 팔아서 급하게 테무에서 빨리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뻑뻑해요. 어우, 들어가질 않아. 제발.
어, 됐다. 이거는 그냥 따로 하나 넣어줄게요. 짠. 이렇게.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어우, 아, 잘못 붙였어. 짠. 짠. 어때요? 잘 붙였죠? 아, 뒤집어서 하자. 너무 예쁘다. 아, 삐뚤어. 아, 약간 삐뚤게 됐어. 죄송해요. 프리쿠라를 드릴게요. 5장 구매해주시면 5장 드릴게요. 1장씩 드릴게요.
리사로 줄게요. 로제로 그냥 5장 드릴게요. 짠! 짠! 예쁘다. 봉투에다가 넣어줄게요. 짠!